졸라 맛있잖아요, 길리안. 이 절묘한 이 부드러운 배합이 미쳤어. 페레로로쉐? 가짜 초콜릿? 길리안? 진짜 정통 황족 초콜릿. 길리안은 사실 준 초콜릿으로 카카오 버터와 카카오 매스의 함유량이 낮은 초콜릿이다. 기준에 미달되는 준 초콜릿이라는 것. 아, 오늘 발렌타인데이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발렌타인데이니까 초콜릿 많이 받으셨겠죠? 초콜릿 받은 거 좀 같이 나눠 먹어요. 혼자만 드시지 마시고요. 초콜릿 나눠 먹어요. 나눠 먹어요. <laughs> 치마에 사진 좀 올려주세요. 받은 거. 안 나눠줘도 되니까 사진이나 좀 같이 봅시다. 자, 지금부터 기다릴게요. 침착맨 게시판에 발렌타인 초콜릿 인증 좀 해주세요.
종수씨 오늘 페레로로쉐 받았다고 방송 키자마자 자랑하던데 원래 뒤에서도 초콜릿 받으면 자랑하는 스타일이셨나요?
종수요? 아니요. 처음 받았나봐요. 아니 뭐 기분 좋은 일이죠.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는다는 거. 하지만요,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는 쾌감보다요, 주는 쾌감을 한번 누려보세요. 발렌타인데이 때 남자가 줘도 되고 여자가 줘도 돼요. 받는 쾌감보다는 주는 쾌감을 누려보세요. 아, 초콜릿 인증. 아, 엄청 올라오네. 어? 주는 쾌감을 위해 오늘 하루 종일 만들었잖음. 이게 발렌타인데이지. 야, 맛있겠는데요? 오, 아, 선물 박스처럼 나눠 먹어요. 초콜릿. 아, 그린 거예요? 그려 먹어요. 아, 인증. 그랜드 밀크 초콜릿 트윅스. 고급인 것 같은데? 그 누드 빼빼로라는 명칭 없어진다는 거 알아요? 나 진짜 섭섭하더라. 외국에는 누드라는 표현이 다른 의미인가 봐. 누드 김밥, 누드 빼빼로. 이게 누드라는 게 좀 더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헤헤헤 알몸 이게 아니고 뭔가 좀 다른 느낌이라고 그러더라고. 우린 속살이 딱 드러나면은 <laughs> 누드, 누드 빼빼로, 누드 김밥 이러는데 안 한대 걔는. 어? 속살 빼빼로라고 하지. 속살 빼빼로. 알몸. 알몸통 빼빼로. 알몸통 김밥. 이름 알몸통으로 바꾸면 나 누드김밥 있을 때는 나 누드김밥 무조건 안 먹었거든요. 나 그럼 알몸통 김밥 먹어. 재밌잖아. 이름이 재밌잖아. 알몸통 김밥. 알통몬하고 콜라보 가능? 알몸통은요, 제 포켓몬스터 알통몬 이름이에요. 알몸통. 엘리트 알몸통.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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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뮤, 뮤다, 뮤, 뮤. 아, 아, 맞다. 뮤다, 뮤. 아, 왜 엘, 엘리트 알몸통이냐면 알통몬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똑똑해서. 뮤가 똑똑하잖아. 엘리트 알몸통. 알통몬은 알몸통이고 뮤는 엘리트 알몸통. 자, 알통몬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바, 알았어요? 이렇게 뮤 비슷하잖아. 얘 엘리트 알몸통. 얘 똑똑하단 말이야. 완전 다른데요? 미친 지랄. 엘리트 알몸통. 엘리트 알몸통이 검색하면 나와. 포켓몬 스바 하시는 회님들 알고 계시는 분들 계시지만 뮤 배포 중입니다. 다들 받아가세요. 엘리트 알몸통 받아가요. 그냥 뮤라고 하면 되는데 기어코 다섯 글자 더 많은 엘리트 알몸통이라고 불러.
부다샤펄 챔피언 침착맨의 포켓몬 엔트리 전당 등록을 축하합니다. 용원이. <laughs> 옥냥이 닮아서 용원이. 골깬당. 아, 골깬당 얘 미쳤는데 얘. 꽁치가 천, 얘가 원래 개명했어요. 원래 꽁치가 천원인데 꽁치가 천원으로 개조. 공부 잘하는 애. 이게 왜 공부 잘하는 애였더라? 기억도 안 나. 엘리트 알몸통. 여기 딱 여섯 명. 주인공 캐릭터 이름 굿병건이. 이등신일 때 모습이 굳건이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이때 당시 부다샤펄 리메이크 그지같이 했다고 민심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굳건이 같다고 막 놀려가지고 굿병건이. 그리고 라이벌은 배드종수. 뮤, 엘리트 알몸통. 이름의 유래는 알통몬을 알몸통이라고 <laughs> 지은 이후 알통몬을 내가 알몸통이라고 하고 안 썼어. 중간에 다른 애를 이제 교체했어요. 뮤를 엘리트라고 부르는 것에서 시작, 최초의 환상종답게 다양한 기술로 일 인분 이상을 해낸 에이스. 초연몽, 애국 불숭이, 스타팅 포켓몬. 이름의 유래는 소드실드 당시 스타팅 흑나숭의 이름이 애국 보숭이었던 <laughs> 것을 계승한 것. 야, 이분은 진짜 다 한다. 되게 디테일하게 알아. 램펄드, 골깬당, 골을 깨버린다는 거예요. 비버통, 용원이. 이름의 유래는 친한 스트리머 옥냥이의 본명 진용원. 이렇게 말하니까 개웃기다. 여기 보는 사람들이 뭐 진용원이 누군지 침착맨이 누군지도 모를 텐데. 귀뚫토크, 꽁치가 천원. 이 엔트리의 마스코트 <laughs> 꽁치를 든 상이겠다고 붙인 이름. 신호지방에서도 돋보이는 약체로 엔트리에서 빼라는 <laughs> 청자들의 요청을 무시했으나 사천왕전 중 멸망의 노래를 채용. 이후 난천의 에이스 밀로틱과 한카리아스를 멸망의 노래로 쓰러뜨리는 기적을 보여준다. 디아루가 공부 잘하는 애. 머리가 길쭉하다. 뇌도 클 테니 공부를 잘할 것이라는. <laughs> 이름의 유래까지 써놓으니까 개웃기네. 약간 무슨 정규 앨범인데 타이틀곡 같아. 뭐야? 작년에 받은 발렌타인 선물? 이건 기프티콘이잖아요. 오, 진짜 다 이거 이거 퍼온 건지 진짜 뒤져본다 인터넷에. 남편이 사준 초코 케이크? 휴대폰 하는 사람 남편이에요? 비싼 초콜릿입니다. 아직 실물 못 봤습니다. 직장 동료께서 하사해 주셨습니다. 어, 나 이거 알아 먹은 것 같은데, 나 이거? 아내가 만들어줬습니다. 오, 이것도 말려가지고 아내분 엄청 열심히 만들었네요. 여기 어? 말차로 해가지고 막 직접 만들어서. 근데 파는 것 같다? 잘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발렌타인데이니 억지로 먹습니다. 혼자 먹으면 살찌니 콩 한쪽도 침투부 시청자 여러분과 나눠 먹어요. <laughs> 오늘이 발렌타인데이였군요. 어쩐지 초콜릿이 먹다, 먹고 싶더라니. 이렇게도 팔아? 아니 이렇게도 팔아요? 아, 어차피 한 팩 샀을 텐데 야박하게 하나만 찍어. 해산물인 줄 알았는데 초코였다? 아! 졸라 맛있잖아요 길리안. 나는 길리안의 추억이 있어요. 저희 아버지가 외국 출장을 좀 많이 갔다 오셨는데 해외 출장 가시면은 하나씩 꼭 사오셨어. 그때 이상한 선민사상이 생겼어. 무슨 선민사상이냐? 페레로 로쉐는 졸라 맛없는 초콜릿, 길리안은 세상에서 최고 맛있는 초콜릿. 이상한 고정관념이 생겼어요. 그때 막 페레로 로쉐는 아버지가 막 이랬어. 페레로 로쉐는 그거 백 퍼센트 초콜릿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나는 어렸을 때 그거를 계속 주입 교육을 당하다 보니까 페레로 로쉐? 가짜 초콜릿? 길리안? 진짜 정통 황족 초콜릿.
근데 그 아버지가 말했던 페레로쉐는 초콜릿 백 퍼센트가 아니야 라는 말이 나중에 구조를 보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 바삭바삭한 과자도 안에 한 겹 있고 그 안에 있는 누텔라가 막 여러 가지 섞은 거잖아. 그죠? 뭐 버터랑 해가지고. 근데 그래서 더 맛있는 건데 사실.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길리안 미쳤다. 나 이거 잊고 살았다. 그리고 이거 유사품들 있어. 되게 비쌌고 다른 비슷한 유사품들이 쌌어요. 상대적으로. 나는 이미 학습이 됐어. 졸라 맛있는 거. 하... 두 팩을 합쳤어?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될까요? 그리고 시리즈가 있어요. 길리안이 요 씨씨엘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딴 건 난 그냥 그랬고 씨씨엘이 좋아. 왜냐? 이 절묘한 이 부드러운 배합이 미쳤어. 미친 것 같아 이거 진짜 씨씨엘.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싱글 몰트 위스키가 아니고 blended 위스키 같아. 되게 부드럽게. 이 세상 최고의 최고의 초콜릿 길리안. 이걸 먹었다니. 와 진짜 정말 와 오, 진짜 대단하시다. 길리안 선배님들. 로이스가 최고예요? 아, 로이스 내가 먹어봤잖아. 로이스 그 부들부들한 일본 초콜릿 말하는 거죠. 로이스 맛있죠. 근데 로이스는 물려. 길리안이 최고야. 우! 야, 진짜 부르주아의 삶. 공부하면서 길리안 하나씩 까먹는다고? 다섯 개나 꺼내 먹었네? 여섯 개가 남았고. 계열밖에 뭐야? 열한 개 들어있잖아.
경건 씨는 어릴 때 길리안 같은 영국 황실들이 먹는 초콜릿 먹었으면서 왜 소영이는 에클레어도 하나만 사줘요.
에클레어가 훨씬 비싸거든요? 말이 되는 소리 하셔야지. 에클레어는 개 비싸요. 말도 안 돼. 그 호텔 에클레어였어요. 저도 받았습니다. 안에는 <laughs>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통조림 챌린지인가요? 십 년 전 만든 것도 됨? 와, 아, 좀 친해? 아빠 줬는데 아, 안 먹고 버림. 아까우셨던 거지. 그래야만 하고. 근데 올라가는 속도가 진짜 현저히 느리네. 전에는 뭐 하나 딱 올리라고 하면 사십 페이지 올라오는데. 님 편이 주려고 말했어요. 남편이겠죠? 잘 만드시네. 아니 남편들은 왜 안 만드는 거야? 남편들 왜 안 만들어? 미친 거 아니야? 지는? 나 한번 만들었거든요. 방송 중에. 초콜릿 인증해야 하나 봐요. 우창윤 선생님이 다크 초콜릿 먹으랬지만 알게 뭐람. 이거 알아요? 일본에는 요거 실제 크기로 인쇄해야 된다는 거. 그거 여기다 실제 이게 안에 있는 상품 딱 대보면 딱 맞대. 그게 법이라서. 아, 초콜릿 아니고 술 받았어요. 미친 거 아니야? 손가락 찢어져서 아직 못 먹지 않음. 넘겨요 그러면 나한테. 안 먹을 거면. 발렌타인 인증 여자친구한테 받았어요. 와, 계열받네. 초콜릿 만들기 쉬워요. 다이소 재료로 만들어서 선물하는 초코 의외로 퀄리티 좋아요. 계열받네.
인싸들 왜 이렇게 많음 계열받게.
안녕하세요, 우창윤입니다. 발렌타인데이네요. 혹시 애인이 있으시다면 다크 초콜릿은 어떨까요? 특히 팔십 퍼센트 이상 추천하는데 풍미와 쌉쌀한 카카오의 맛이 꽤나 좋습니다. 구십구 퍼센트는 제 개인적인 경험상 신기하게도 식욕 억제 효과도 있는 듯 하더군요. 애인이 없다면 늘 드시던 대로 가공이 적은 자연스러운 식사하시면 됩니다. <laughs> 굳이 붙여서 안 하고 굳이 이걸 굳이 떼어가지고 집중해서 읽으라고. 월드컵에서 지어준 포켓몬 이름. 김진애 왜 이렇게 불탐? 이 진애가 사람 이름으로 한다면 진애가 되지 않을까. 김진애 왜 이렇게 불탐? 뭘 꼬라봐 시방새. 왜 뭘 꼬라봐 시방새지? 아, 이걸로 꼬라보니까 꼬라보니까 <laughs> 일진녀 일진남송. 이게 암컷 표시에다가 읽으면 여우잖아. 그러니까 이게 재밌잖아. 일진여우. 일진남 수컷. 미쳤다 이거. 이거는 이제 미쳤다. 왜 일진이냐고요? 싸가지 없게 생겼어요. 던짐이, 자바페, 타격기, 후드리카. 야, 이거 미쳤다. 이것도 미쳤다. 개 잘 만들었다. 이거 포켓몬 이름 잘못 지었다고 내가 지어준 거였어. 내가 나한테 감탄한다. 과거에 나한테. 야, 진짜. 코서글라. 라플레시아가 솔직히 좀 잘못 만들었어. 이미 있는 거잖아. 꽃이잖아. 이미 있는 꽃. 코서글라. 누진세 십 원 개. 누진세는 채팅창 의견이었던 것 같아. 누진세는 너무 좀 크리에이티브하진 않아. 쉽게 떠올릴 수 있어. 누진세. 오늘 남편한테 받은, 와, 뭐야 이거? 졸라 이쁜데? 띠껍네? 맛있는 거 드시고. 아, 저 초콜릿이 진짜라면 먹을 텐데. 이러면 밴일지도 모르지만. 뭔데? 이게 뭔데? 내가 소진하는 속도가 더 빨라요 지금 보니까. 급한 대로 냉동실에서. 아니 이거는 본인이 사서 먹다가 꺼낸 거잖아요. 꺼내 먹어요. 여자친구랑 같이 만든 초콜릿이에요. 미친 거 아니야? 옆에 하트 아니야 이거? 손으로 하트 한 거? 열받네. 길리안을 비싼 돈 주고 사 먹냐? <laughs> 예, 그거 드세요. 인정합니다. 길리안 맞네. 여기. 여기 있네 길리안. 대한 아빠들 널렸잖음. 요거 요거 딱 이쁜 것만, 야, 내가 보니까 삼 대장 뽑아가지고 따로 찍은 거야. 본인이 생각했을 때 에이스. 진귀하다고 느낀 거. 이빨 썩기 대 이빨 깨기. 초콜릿은 아니지만 어머니 밥 한 끼 대접해 드렸다는. 발렌타인데이라 어머니랑 잠실 가서 어머니 밥 사드리고 왔다는. 하하하, 이런 효녀 없다. <laughs> 맛있겠는데? 실시간 생산 중입니다. 아씨, 소름 끼칠 뻔. 실시간 <laughs> 생산 중이라고 해서 그 이건 아니지. 나 속으로 아 이건 아니지. 어, 이렇게 덜 깬 것도 있고 완전 깬 것도 있고. 뭐 좀 쳐? 어? 업자야? 어이 업자냐고. 자체 생산 중인데 뒤지게 힘드네요. 오늘 배송 와서 호다닥 만드는 중입니다. 아니 오늘 만들면 발렌타인데이 때 안 만나고 주말에 만나나 보네? 어? 지금 만들어서 주말에 만나서 전달하려고? 어? 나도 초콜릿. 이거 뭐야, 하마돈이야? 남편 주려고 샀다 귀여워서 한컷하고 내가 먹어버렸잖아. 미친 거 아니야? 전전전 전어전어 전 남친이 만들어줬던 초코 케이크. 여기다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 전전전 전전전 남친이 침투부 시청할 수 있어요. 잘 만들었는데? 고무줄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다이너마이트 같이. 봐봐, 초코가 폭발했잖아. 다이너마이트 이거 묶음 다발로. 근데 멋있어. 솔직히 멋있어. 고무줄까지 디자인이야. 저 케이크 무게만 <laughs> 체감 삼 킬로그램. 이 안에 꽉꽉 다 때려 박았구만. 겨울방학 숙제 같은 느낌은 왜일까?
길리안 이걸 찾고 계신가요? 아, 집에 있구나. 당신도 이 박스가 이뻐가지고 보관해놨구나. 저도 옛날 아버지 출장만 가시면 샀는데. 어? 뭔 소리야? 우리 아빠야. 중국 여자친구에게 받은 초콜릿. 전국시대에 무슨 초콜릿이냐? 그런 건 보병장 병원이 먹어치웠다. 집에서 만든 브라우니. 오, 야, 이거 요즘 초가 이렇게 좋아요. 먹을 거에는 닿지 말라 이거야, 밀랍이. 그리고 이게 딱 흐를 때 쭉 내려가서 이게 딱 닿거든? 그거 방지하려고 한 거야. 미친 거 아니야? 개 호들갑 떠네 이거. 밀랍 먹으려고 케이크 먹는 건데. 호들갑 떨지 마세요. 불꽃색도 달라요. 아, 나 여기에 집착하느라 불꽃색도 안 봤어. 개 호들갑이네? 근데 이쁘다. 이런 거 어디서 구해? 저거 중금속이야? 중, 중금속이에요 이거? 중금속 여야만 하고? 개트롤님 이건 괜찮죠? 잭 다니엘스 Old Number Seven. 나 이거 뭐라고 읽은 줄 알아? Japanese라고 읽었어 나는. 나 최근에 알았잖아. 나 두 달 전에 알았어요. 이게 Japanese가 아니라는 걸. 여친이 만든. 오, 졸라 자랑하네? 여친이 만든 거 졸라 자랑해? 초콜릿은 아니지만 젤리 먹었어요. 어? 이쁜데? 야, 요즘 젤리 진짜 개 잘 나온다. 디자인 미친 거 아니야? 하리보 젤리 좋아하는데 하리보 Sweet Sour 베어스 젤리입니다. 손잡고 있는 곰탱이, 왼쪽이 신놈, 오른쪽이 단놈. 와, 색깔은 많은데 왼쪽이 다 시고 오른쪽이 달더라고요. 이걸 서... 와, 진짜 이 젤리 기술 미친 거 아니야? 얘, 얘가 이렇게 녹아서 여기까지 들어갔네. 요즘 젤리 보면 미쳤어 진짜 디자인. 마지막 초콜릿. 요즘에 이제 졸라 이뻐요 진짜 초콜릿들. 근데 졸라 이쁜데 막 진짜 막 더 환상적이고 더 특별하고 더 미쳐버릴 것 같은 맛은 아니야. 그렇게 막 미쳐버릴 것 같은 맛은 내가 진짜 느낀 거 유일한 두 개. 길리안과 페라리로시. 발렌타인 저녁 나 혼자 편의점에 갔다. 내 옆에 누군가 서 있는 느낌이 들었다. 미스터 비스트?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가 바로 내 옆에 있었다. 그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발렌타인데이에 혼자 초콜릿 사러 왔어? 그는 피식 웃더니 내게 피스터블 초콜릿을 하나 건넸다. 그리고 묵직한 돈다발을 꺼내 내 앞에 내밀었다. 여기 백만 달러도 줄게. 넌 이제 백만장자야. Happy Valentine's Day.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를 쓴 한 남자가 천천히 걸어들어왔다. 자이언티였다. 꺼내 먹어요. 이건 분명 꿈이다. 갑자기 냉철한 목소리가 들렸다. 아니요 아니요. 우찬일 선생님이었다. 초콜릿은 당분이 너무 많아요. 발렌타인이니까 초콜릿 좀 먹어도 되지 않나요? 아니요 아니요. 건강을 위해서는 견과류나 다크 초콜릿이 더 낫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미스터 비스트는 빵 터지더니 나를 툭툭 쳤다. 그럼 초콜릿 대신 건강한 걸 사. 넌 이제 백만 달러가 있잖아? 챗지피티로 썼나? 어떻게 이, 이 시간에 이렇게 쓰지? 초콜릿 인증 갑니다. 그러니까 요런 초콜릿 졸라 이뻐. 근데 맛은 맛의 감동, 어, 길리안 and 페라리로시만큼 따라올 수 없어. 그냥 눈으로 누리는. 근데 눈으로 누리는 것도 페라리로시와 길리안은 이미 환상적으로 누릴 수 있어요. 길리안은 사실 준 초콜릿으로 카카오 버터와 카카오 매스의 함유량이 낮은 초콜릿이다. 아, 실제로 길리안 초코의 현지 인식은 마트에서 가격만 비싼 가성비 별로인 초콜릿으로.
맞다, 이것도 있어요. 내가 하와이에서 누린 거. 졸라 맛있어요, 이거 진짜. 또라이예요, 또라이. 특산품이에요, 특산품. 마우나로아 Mountains. 졸라, 그리고 가격도 졸라 싸. 아, 졸라까지는 아니야. 맛에 비해 싸. 맛이 주는 만족도에 비해서 졸라 싸. 왜 이렇게 졸라 졸라 거려? 아니, 이제 이건 졸라를 붙여야 돼. 졸라 맛있어요. 사실 졸라 맛있지 않아. 졸라리 졸라 맛있어요. 왜 이렇게 초콜릿을 많이 만드는 거야? 열받게. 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제 여자친구한테 별사탕 줬습니다. 프로포즈 했습니다. 예비 유부남입니다. 미쳤나봐 진짜. 부추전 개맛있겠네. 축하드립니다. 행복한 결혼생활 하시길. 방송 보면서 헐레벌떡 사오. <laughs> 왜 헐레벌떡 사와요? 안 사와도 되는데? 로스트아크 장패드 위에다가 헐레벌떡 사와가지고 왜 올려놨어요. 아, 노트북이야, 노트북? 로아 그럼 스티커인가 보다, 스티커. 아주 커였고요. 눈팅마다 인증하게 하려고 로그인하게 만들대. 라면 드시고 계셨네요. 참깨라면에 아래 또 뭐야? 두 개 누리고 있었네요. 갑자기 밥 먹다가 허겁지겁 라면 사러 갔다 뜻밖의 선물 받았잖음. 라면 사러 갔다 뜻밖의 선물 받았다는 게 무슨 의미예요? 졸라 호사스럽게 먹네? 덮밥에다가 라면에다가 미친, 이거 왜 이렇게 욕심쟁이야. 아메리카노에다가 졸라 누리네 진짜. 왜 이렇게 누려? 그만 누려. 상남자 특 초콜릿 씻기 귀찮아서 마셔버림. <laughs> 초코에몽. 아, 남자같이 빨대 에반데. 근데 이거 빨대 아니면 못 먹어요. 발렌타인데이라고 나도 한번 만들어볼까 하시는 분들, 이게 현실입니다. 사드세요. 졸라 오래 쓴 비누 같아요. 여기까지 가면 좀 그런가? 초등학교 공중화장실에 비치해놓은 초등학생이 실습 시간에 만들어가지고 배치해놓은 비누 같아요. 이제 그만 올리세요. 이제 중세로 떠날 시간인가요? 오늘 킹덤컴 한번 들어갈까요? 제가 또 이월까지 또 방송하고 삼월 쉬지 않습니까? 이월 안에 킹덤컴이 끝날 것 같으세요? 안 끝날 것 같으세요? 자주 쉬네? 안 끝나? 미친 거 아니야? 그럼 내 생각에는 그때까지 다 못하면 보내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 더 정들면 안 돼. 더 정들면 여러분들 킹덤컴하고 헤어질 자신 있으세요? 닥쳐. 지금 저한테 하신 말씀이세요? 닥쳐라는 말? 닥치라는 말은 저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할 수 없어요. 아니, 오늘 보려고 어제 거 복습도 하고 왔는데, 그래서 복습할 때 누렸잖아요. 행복하지 않았어요?